네, 신데렐라 해석입니다. 신데렐라 이야기는 바로 선덕여왕 역사를 모티브로 한 이야기입니다. 신데렐라 유리구두가 상징하는 것은 바로 신라 금관이죠. 신데렐라 유리구두 역시 황금 구두였다고 하네요. 신라 금관을 보면 사이즈가 좀 작아서 이것을 머리에 어떻게 썼나 라는 의문이 드는데, 그 이유는 편두에 썼던 금관이기 때문입니다. 편두가 뭐냐면 머리 모양을 삼각형 모양으로 뾰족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어릴 때 뼈가 굳기 전에 그렇게 만드는 것이죠. 금관뿐 아니라 갓이라든지 쪽돌이, 일반 사람들이 널리 이용했던 패랭이라든지 이런 우리 전통 모자들은 윗부분이 좁게 되어 있는 형태죠. 그 이유는 편두에 썼던 모자이기 때문입니다. 고깔 모자 역시 편두에 썼던 모자지요. 윗부분의 방울 장식은 북극성을 상징합니다. 크리스마스 트리의 꼭대기에 큰 별 장식을 하는데 이것 역시 북극성을 상징합니다. 우리 전통 놀이인 그 상모 돌리기를 보면은 가운데 사람이 머리에 큰 방울 장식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북극성을 상징하는 것이죠. 이 주변을 상모를 돌리면서 자전을 하면서 공전을 합니다. 이것은 북극성과 북두칠성의 운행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저희 어릴 때만 해도 저나 제 친구들 대부분이 머리가 뒤통수가 납작한 편두형 머리였습니다. 동양 사람을 단두형, 서양 사람을 장두형 머리라고 이렇게 구분을 하는데, 이것은 생물학적 특징이 아니라 그런 것이라기보다는 인위적으로 만든 특징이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는 편두를 하지 않기 때문에 미래에는 완전히 사라질 특징입니다. 둥근 머리가 예쁘죠. 그런데 이제 둥근 머리에 신라 금관을 쓰면 이게 흔들리고 떨어지겠죠. 신데렐라 유리구두 역시 아무나 맞지 않죠. 신데렐라만 맞는 거죠. 산타클로스 모자도 고깔 모자인데 이것이 둥근 머리에 썼기 때문에 이렇게 밑으로 처진 것입니다. 신데렐라가 재투성이라는 뜻이 있다고 하는 설이 있는데 글쎄요. 신데렐라 이름의 뜻은 신다랄라, 신다라가 뭘까요? 신라죠. 신다라의 사람, 신다랄라, 이런 해석이 가능합니다. 네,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네, 마이더스, 미다스라고도 하지요. 그런 신화가 있고, 또 신라 경문왕 이야기도 비슷합니다. 임금님 귀가 당나귀 귀인 이유는 머리뿐 아니라 귀도 윗부분을 뾰족하게, 아랫부분은 귀걸이를 해서, 귀장식을 해서, 언뜻 보면은 당나귀 귀처럼 보이는 것이죠. 이것은 서해평원 어머니 나라 때부터 했던 그런 문화입니다. 바로 삼신사상을 상징하는 것인데요. K-팝 데몬 헌터스의 여성 3명이 주인공이죠. 마고 궁이 소희를 상징하는 것이죠. 남성 중심 시대가 되면서 이건 계승이 되죠. 마한 진한 변환으로 계승이 되긴 하는데 아무래도 유일신 사상이 강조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도 그 새엄마 새언니인가요? 빌런이죠. 그 신데렐라 발목을 잡고 방해하고 자기들이 이제 권력을 쟁취하기 위해서 악당이죠. 그들을 극복하고 선덕여왕은 금관을 쓰게 됩니다. 이 이야기가, 이 역사가 남성 중심 시대를 지나오면서 구전이 되어오면서 좀 남성 중심으로 변형이 되는 것이죠. 원래 선덕여왕은 여왕인데 이 신데렐라 이야기에서는 무슨 왕자의 간택을 받는 그런 스토리로 되는 거죠. 백설공주나 신데렐라나 이것은 그림 형제가 설화들을 수집을 해서 각색을 해서 출판을 한 이야기인데, 그러니까 그 전에 구전이 됐던 이야기입니다. 역사가 설화적 형태로 구전이 된 것이죠.